다음 중 카페인이 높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커피보다 녹차 아이스크림에 더 많다고? 카페인은 커피뿐만 아니라 초콜릿, 탄산음료, 녹차 등 다양한 음식에 들어있습니다. 피로를 줄이고 각성시키는 효과가 있지만 장시간 많이 섭취하면 짜증, 불안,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카페인이 커피만큼 많은 녹차 아이스크림은 왜 먹어도 불면증이 없을까요?
녹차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이 아마도 해독에 도움을 준 것 같고요. 테아닌이라는 성분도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카페인의 부작용을 조금 더 줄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인의 카페인 권장량은 하루 400mg, 청소년은 125mg이 권장량입니다. 몸무게가 50kg인 청소년이 하루 녹차 아이스크림 한 컵과 초콜릿 한 봉지를 먹으면 커피를 마시지 않더라도 하루 기준치 이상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재 카페인 함량 표시는 식음료만 의무화돼 있습니다. 1ml당 카페인이 0.15mg 이상 함유되면 고카페인 음료로 구분합니다. 250ml 캔이라면 37.5mg이란 얘긴데 이 기준 이하면 표시조차 안 해도 되는 것도 문제 아닐까요? 250ml짜리 콜라에도 카페인이 23mg은 있으니까요. 게다가 자양강장제나 감기약 등에 들어가는 인공적인 카페인은 함량을 제한하는 제조 기준이 있지만 커피, 차, 콜라의 카페인은 천연 원료에서 유래됐다는 이유로 함량 제한이 없는 실정입니다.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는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루 기준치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손이 떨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등 부작용이 있지 않은지 잘 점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소비자가 알아서 신체 반응을 살피며 섭취량을 조절해야 한다는 뜻인데 그동안 모르고 먹었던 카페인, 이젠 알고 먹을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